장애 예방을 위해서 함께 일하고 함께 투쟁했던 소중한 동지를 떠나보내야 했습니다.
그 죽음의 컨베이터에 올려서 하루하루 실적 체크하는 그것이 우리 일이 될지 몰랐어요. 이렇게는 안 되겠어요. 좀 이 기준을 함께 투쟁해서 바꿨으면 좋겠습니다. 동지들, 그렇게 좀 함께 또 싸우자고 염치 없게 이렇게 이야기하지만은 동지들 같이 좀 싸웁시다.
공공일자리 보장하라! 공공일자리 보장하라!
중증장애인에게 실적을 강요를 하는 건 죽으라 그놈는 것과 같습니다. 저희들이 숱하게 장관님의 면담을 요청을 했습니다.
마음을 다잡아도 소용이 없네. 같이 살고 싶지만 외면뿐인걸. 나는 투쟁할래. 어쩔 수 없네.
자, 곧 업무가 시작되는 시간이니 여러분이 진행하고 있는 불법 점거 시위를 중단하시고 청사 밖으로 퇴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주세요. 저희 고용노동부 국장님 나올 때까지 안 나갑니다.
장관 나와라.
어디 우리 장관까지 나와라. 나와라.
장관 나와라.
장관 나와라. 장관 나와라.
일하고 싶을 때가
동료 지원가를 일자리 사업을 되찾자.
우리 센터에서는 이렇게 모여서 일을 하지만 가끔은 때로는 놀 때도 있고 일할 때도 있고 모여서 투쟁할 때도 있습니다. 힘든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고 그걸 함께하던 3, 4년이 지났습니다. 근데 그 시간들을 무시한 채 저희에게 벼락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. 저는 열심히 달려왔습니다. 근데 더 이상 포기할 수 없습니다. 동료지원가 살리기 위해 함께 화이팅! 화이팅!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.